24, 안녕하세요. 저희 <토스입니다>. uh, <laughs> <그럼> 아, <경진국부터 웃음> 네, 안녕하세요. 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 안녕하세요. 충남 대학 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스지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스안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스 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스 신우입니다 세워두었모 시는 한지입니다. <웃음> <웃음> 와 여러분 네, 이렇게 저희 뜨거운 열기와 함께 첫 번째로 Hey 헤이 Hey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이렇게 같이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충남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의 엄청난 에너지와 열정 때문에 저희가 오늘 려더 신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이 축제를 위해서 아주 분위기 좋은 곡들을 꽉꽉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즐겨주셔야 돼요. 교수요. 그러면 다음 곡은 어떤 곡인가요, 교씨 네, 바로 이현진은 이 곡은요, 바로 어플런 곡이랑요. 그리고 내가 애써 노력해 이 대전, 네 바로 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노래에도 안 맞는 가장 포인트가 인상적인 곡이니까요. 아시면은 다들 함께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I know it's complicated. I wanna go no less elevated. So many times that I've been here Let's forget it into the dark Let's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 네. 음, 오, 와, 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우리도 이렇게 즐겁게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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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저희가 아쉽게도 준비한 무대 여기까지인데요. 어, 혹시 충남 대학생 여러분 혹시 저희 무대 더 보고 싶으신가요? 더 크게 보고 싶으신가요? 아아 저희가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데뷔곡 첫 만남은 데이트를 그려보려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다같이 불러줄 수 있으신가요? 오오 가한번 어, 뭐, 응. 연습해볼까요? 시작 응. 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네. 되는 게 없어서 와, 그럼이 기세 몰아서. 좋습니다. 준비됐나요? Let's go. Let's go! Let's go! 좋습니다. Let's go. 네, 투어스 분들 오셨으니까 우리 충남대 분들이랑 사진 한번 찍죠. 여기 앞에 비분름 많으니까 오와, 여기 가운데로 오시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분요. 네. 네, 네, 네. 오셔 가지고 사진 좀 찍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포호주 네. 한번 치해 주시고요. 자 여기 우리 야! 팬서비스 최고야. 예. 네. 오래 기다렸어요 우리 팬분들. 예. 네. 그리고 우리 충남대 분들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투어스 분들께서 함께 해 주셨고요. 자, 충남대와 함께한 투어스 투어스와 함께한 충남대 사진찍겠습니다 앞에보시고요 자율포즈 투어스 상승하는게 있을까요? 투어스 피스 네. 아 피스있네요 함께해주신 분들 있습니다 하나 둘셋 투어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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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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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투! 30대 4니다5 0습니다 와. 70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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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대유니대 너무 잘 어울린다. 아,